전교조 새 집행부는 올 한 해 사업계획을 발표하는 자리에서 정부 측의 법외노조 문제 해결의 마지노선으로 오월 이십오일을 제시했습니다. 이날까지 대법원 판결이나 행정부의 직권취소 같은 조치가 없으면 전임 지도부처럼 대정부 총력투쟁에 들어가겠다는 입장입니다.
달리고 싶습니다. 근데 달리고자 하는 전교조의 발목에 아주 무거운 모래주머니가 지금 아, 매여져 있는 겁니다. 이 법외노조라는 모래주머니를 떨쳐내지 않고서 달릴 수가 없는 거죠.
다만 오월까지는 대법원 앞 일 인 시위나 교사 탄원서 제출 같은 온건한 방식으로 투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삭발이나 단식, 농성으로 대응했던 지난해와는 달라진 모습입니다. 시한으로 제시한 오월 이십오일도 전교조 창립 삼십 주년 교사대회가 열리는 날로 이 행사에 법외노조 사태 이후 처음으로 사무실을 방문한 유은혜 부총리를 공식 초청한 것 역시 정부에 최대한 우호적인 입장을 전달하기 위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국민들이 염려하는 것처럼 학교를 비운다든가 또는 학생의 피해가 돌아간다든가 이런 방식의 투쟁 방식을 회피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겁니다. 그런 우리들의 노력에 대해서 저는 정부가 화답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교사들의 교권 보호를 위한 방안도 내놨습니다. 교사와 학생의 교육권을 법령에 명시하기 위해 노력하는 한편 열일곱 개 시도에 교권 지원센터를 마련하고 상담을 진행해 현장 교사들을 돕겠다는 겁니다.
대화라도 나눌 수 있는 공간 이런 것들을 요구하고 계셔서 어, 전교조가 직접 십칠 개 시도 지부에 조합원 교, 교권 지원센터를 운영할 예정입니다.
이 밖에도 전교조는 국가가 전면 무상의료를 실시해 학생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한편 수업 시간과 교과서 성취 기준을 감축해 학생들의 학업 부담을 줄여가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EBS뉴스 황대현입니다.